하나, 둘, 셋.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네, 됐어요. 네. 맛있겠어요? 인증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맛있게 드세요.
기야 이리 날아 오 너라 나 노랑낙 소리 내서 크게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그 충분히 충분히 들어줘. 웃으며 들어서 참새 번쩍 들어서 짝짝째 노래하며 춤춘다. 그 다음에 벌 배웠지. 벌 꼬마 벌.
다시 한번.
아, 이거 어려워요.
<laughs> 이제 좀 이따 또 찍어줘. 나오는 만큼. 그 사진도 찍어주세요. 그 사진 찍는 거. 저거 하나 더 해야지. 이게 확실히 달라.
응.
처음에 하고 때하고 달라. <laughs> 해보세요. 이제 찍어줘. 네, 할 때. 됐어요. 혼자 할 수 있어요? 같이 할까요?
잠깐만요. 저 이거 할 수.
같이 해요. 됐죠? 그러면은 이쪽 걸로, 이쪽 걸로, 이쪽 걸로, 이쪽 걸로. 됐어요? 됐어요. 그 정도 하면 돼요. 네, 됐어요. 다음 씹어주세요. 네, 됐죠? 아, 잘했어요. 이제 갖다 놓으세요. 작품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미.
장.
장미. 장미는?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또 상대방 저쪽 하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고 이삭의 산당들이 이스라엘의 성소들의 폐타들
그렇게만 하려고?
은으로 가난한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궁핍한 자를 사며 쟁미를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가리켜 맹세하시되
내가 저희의 모든 소위를 영영 잊지 아니하리라.
오유, 아주 이쁘게 만들어지네요.
이로 인하여 땅이 떨지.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의 연고인 줄을 내가 아노라.
누가 예쁘게 만들었을까요? 이렇게.
저요.
네, 저가 누구죠? <laughs> 윤하죠.
윤하요.
네, 이따가 맛있게 먹어요.
여기, 여기.
됐어요?
그리고 여기, 어디 가고, 이게 14.
어이구요, 잘하시네.
계속 나오네. <laughs>
누구 차례?
할아버지 차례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끝났어요?
네, 네, 아니, 안 끝났어요. 아직 멀었어요.
저요?
네.
이렇게 봐.
안 된다.
갖고 왔어요, 유나?
네.
14. 4.
이거 옷자 이렇게 두 개 또.
네.
우리 거 쪘어요? 안 쪘어요?
우리 거예요?
우리 거 이게?
네. 유나 만든 건 이제 가져가고.
그래도 이쁜 거는 몇 개 더 남겨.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푸르게 이렇게 먼 하늘 보니까 더 맛있잖아요?
유나가 5월 25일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댁에서 피아노, 루미큐브, 빵 만들기, 리코더 해갖고 7,000원 상금을 받았습니다.
빵만들기. 감사합니다.
네. 인사, 인증샷 하나, 둘.
이런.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